챙기고, 자, 포토 타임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진행을 할까요? 이쪽 갔다 이쪽 갔다 이쪽 갔다 할까요?
좋아요.
네.
네, 이쪽 먼저 저희가 지금 가까이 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처링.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여기 한번 할까요?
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네, 진짜 고맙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자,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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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자, 고맙습니다. 선물 꼭 찾아가세요. 아, 저희 그럼 다 같이 저희 가운데서 한번 하고 끝낼까요? 네, 여기서 다 같이.
여기요?
예,
아, 예, 예.
어디요?
예, 뭐 편하신데. 예. 자, 다 같이 보이는 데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자, 저희와 함께한 재미난 이벤트 그리고 푸짐한 경품들 오늘 피처링 데이 즐거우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관객 반응 기다리기가 있어요. 즐거우셨죠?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배우님들의 마지막 소감을 들어볼 차례인데요. 먼저 정현 배우님 오늘 무대 인사까지 함께 해보니까 어떠셨나요?
뭐 계속 감격, 감격 이 말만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잊을 수 없는 하루를.
옷 카메라를 지금 내려주셔야 되나 봐요.
아, 네.
아.